자, 오늘 일제히 한겨레 등등, 이건 지금 2024년 10월 31일 이 당시 기사인데, 오늘 한겨레 등등 어용 언론들이 정읍시장 허위사실 공표를 무죄 취지 파기한 걸 갖고 이게 이재명의 이 무죄의 근거가 된다라고 일제히 떠들었는데, 이게 그 2심 판결문에도 이 판결을 계속 인용해 들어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정읍시장 무죄 판결이 이재명의 이 무죄의 근거라고 지금 뭐 대대적인 합창을 하고 있는데, 만약에 이게 진짜 이재명 무죄의 근거였으면요, 2심이고 뭐고 판결 나오기 전에 막 떠들었겠죠, 이재명 쪽에서. 근데 안 떠들었어요, 이거. 왜냐하면 완전히 다른 사건이야. 완전히 다른 사건이니까 이재명 쪽도 안 떠들었는데, 이재명 어용 판사들이 도저히 판례를 찾을 수 없으니까 이 판례 가지고 어찌 보면은 사기를 친 거고, 이재명 무죄를 주는 판례에 변희재 판례까지 들어갔다니까요. 제가 종북이라고 이정희를 부른 게 무죄 판결 나온 거를 제 판례까지 써먹을 정도로, 한마디로 워낙 근거가 없으니까 그냥 눈에 보이는 건 막 갖다 집어넣은 겁니다. 제가 이정희 종북에 대해서 무죄가 나오는 판례는 논객이 정치인을 평가할 때 사실관계가 아니잖아요. 이정희가 뭐 돈을 훔쳤니 뭐니 그 관계가 아니라 이재명의 성향이 뭐냐. 성향이 얘는 종북이다. 얘는 뭐 좌파다, 극좌다, 뭐 극우다 연장선상으로 종북이라고 표현했고, 이거는 주관적 판단이지 사실적시가 아니다. 아니, 나한테 누가 물어봐도 얘가 종북이라고 했을 때 얘는 사실적시라고 얘기했습니까? 당연히 변희재의 주관적 판단이지, 종북이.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재판부에도 내 나름대로의 제1종북, 제2종북, 제3종북을 나눠가지고 이건 내가 쓰는 용어다, 내가 쓰는 용어. 그럼 딴 놈은 또 다르게 쓰겠지. 그래서 종북에 대해서 다 다르게 보잖아요. 근데 다만 이정희 판례에는 공통적으로 이정희에 대해서는 종북이라고 얘기할 만한 다양한 근거가 있다. 이게 들어가 있어서 그런 거죠. 박원순만 해도요, 보수 내에서 저 인간이 종북이다 아니다, 저 인간은 좌익이긴 하지만 종북이 아니다 논쟁이 굉장히 치열하게 벌어진 적이 있어요. 박원순 대해서도. 그 판결과 논객이 정치인의 성향을 판단할 때 그 주관적 판단을 법이 잣대로 판결할 수 없다. 이 판례하고 이재명이 백현동 용도 변경할 때 이 거짓말한 거랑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? 이게 이재명이 논객이야? 이재명이? 표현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받아야 될 사람들은 기자하고 논객인 거고, 정치인은 직업이 아니잖아. 더군다나 이재명은 정치인이 아니라 행정가로서의 발언 아닙니까? 행정가의 표현의 자유를 인정해서 행정가가 국민을 막 속였을 때 이게 표현의 자유다? 그 말이 안 되는 거죠, 그거는. 그러니까 오죽하면 변희재 판례까지 가져갔겠냐는 겁니다, 이심이.
지금 이 사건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 완전 다른 판례를 가지고 이거 뭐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리면요. 경쟁자, 이제 이게 이 사람이 이학수 전 정읍시장이고 당선자인데 경쟁자인 김민영 후보가 구절초 공원, 정읍에 이런 구절초 공원이 있나 봐요. 이 구절초 공원을 국가공원으로 승격하겠다는 공약을 냈는데 이 김민영 후보가 근처에 16만 7천 제곱미터의 토지를 매입을 했다. 그래서 자기 땅값 키우려고 구절초 공원을 개발하겠다는 의심이 든다. 이 발언이거든요. 한번 요 발언만 지금 놓고 보세요. 요 발언이 허위 사실인지 아닌지. 자, 첫 번째 가장 핵심이 뭡니까? 여기서 우리가 사실관계 따질 게 뭡니까? 구절초 공원 인근의 16만 7천 제곱미터의 토지를 김민영 후보가 매입했느냐 안 했느냐가 핵심이죠. 이게 만약에 새빨간 거짓말이면은 이건 허위사실 공표가 되는 건데, 이게 어떻게 됐냐면은 이 16만 7천 제곱미터의 토지를 갖고 있어요. 김민영 후보가 갖고 있는데 어머니가 샀던 땅을 증여받았다. 2005년도에 증여받았다. 어머니가 샀던 땅을. 그래서 73%, 요 땅의 73%는 어머니로부터 증여를 받았고 27%는 매입을 했다. 이게 사실관계예요. 자, 그랬을 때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요 발언을 우리가 허위사실 유포로 처벌해서 이 사람의 당선직을 박탈시켜야 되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이거 각자 한번 개인적으로요. 지금 대법원은 토지를 갖고 있는 게 중요한 거지 증여를 받았는지 매입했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. 맞는 판단 아닙니까? 어쨌든 인근의 토지 갖고 있으니까 구절초공원을 개발해서 네 땅값 올리려는 거 아니냐. 그러면 토지만 갖고 있으면 되지 토지를 매입했는지 증여받았는지는 그게 핵심 사안이 아니라는 거거든요. 이게 어떻게 생각하세요? 나는 이게 맞지 않냐 그래요. 대법원에서. 대법원 판결 맞지 않냐는 겁니다. 이게 이 전체적으로는 맞는 얘기잖아. 전체적으로는. 그리고 이 사람이 이 토지를 증여인지 매입인지에 대해서 고의로 증여라는 것을 미리 알았는데 고의로 매입이라고 얘기한 게 아니고 제보를 받았는데 거기에 매입이 돼 있어가지고 매입을 했다. 다만 크로스 체크를 하지 않은 실수는 있죠. 근데 이게 큰 중요한 차이도 아니고 고의로 증여인지 알았는데 매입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허위사실 공표죄나 실제로 명예훼손죄에서의 허위사실 적시죄도 고의성이 핵심이에요.
내가 <clears throat> 모르고 잘못 질렀잖아요. 그거 무죄 나옵니다. 알고 질러야지 유죄가 나와요. 이건 모르고 그랬다. 증여를. 나는 이 판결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1심, 2심이 잘못된 판결이잖아요. 근데 이 판결하고 이재명이랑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? 이재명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, 이게? 이재명 지금 첫 번째 따지면요. 이재명의 거짓말이 아주 사소한 거였고 그걸 본인이 몰랐어야 되는 건데, 일단 첫 번째 그 김문기 골프 사진만 봅시다. 골프장 사진, 골프 사진, 이게 여러 명 단체 사진에서 골프를 친 유동규하고 이재명하고 김문기를 좀 잘라가지고 이 압축 강조한 사진을 보냈는데 이재명이 딱 그거 보자마자 마치 골프를 친 것처럼 사진을 조작했네요. 이랬잖아요. 첫 번째, 압축한 거를 조작이라 그러는 것 자체가 허위사실이고, 두 번째, 골프를 본인이 쳤는데 골프를 친 것처럼 조작했네요. 그러면은 일반 유권자들의 눈높이에 맞춰야 한다는 대법원 판결에 의해서 허위사실 유포죠. 골프 쳤잖아. 그래서 결국 그게 무죄가 나오니까 지금 국민 다수가 이재명과 김문기는 골프도 안 쳤다라고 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럼 거기서 이재명이 실수로 잘못 말한 게 있어요? 지금 이 토지를 매입했냐, 이 증여받았냐와 같이 실수로 지금 이재명이 사진이 조작됐군요가 이게 이재명이가 실수로 했어요? 실수로? 지 사진인데 지가 들고 있는 사진을 남이 강조해서 잘랐는데 잘랐던 거 알 거 아닙니까? 알았는데도 사진을 조작했다고 거짓말했고, 지가 김문기하고 골프 쳤는지 안 쳤는지 몰라요? 딱 유동규하고 김문기하고 이재명이 셋이 쳤다는데 지가 쳤는지 안 쳤는지 몰라. 그래서 결국 나중에 골프 쳤다고 인정을 했잖아요. 근데 골프를 안 친 것처럼 했다는 건 실수가 아니라 고의로 자기가 김문기를 모르는 것은 물론 자기를 비판하는 놈들이 증거를 조작했다고 고의로 거짓말한 거 아닙니까, 그거는. 이 사건하고 무슨 관계였냐고, 이게 지금.